Life story. 자, of부터요. extraordinary까지 밑줄 긋고요. 앞에는 스토리 꾸며주는 표시해줄게. 그러면 지금은 그 삶의 이야기들은 누구의? 비범한 성취한 사람들의 그 이야기들은 해서요. achiever까지 가요. 주, 주어가 되겠네요. 주어 부분. 그래서 지금은 extraordinary 될 거예요. 비범한 사람들이야. 평범한 사람들이 아니라. Can 뭐뭐 할 수 있습니다. 제공할 수 있습니다. 너에게. 됐지? 너에게인데 지금 이 provide는요. Provide 적을게. 자, provide A with B야. 무언가 사람, 사람에게 제공을 할 때는 전치사 with를 쓰는 거 기억해 주면 되겠죠? 답은 with가 되겠죠? 그래서 로드맵을 제공해 줍니다. 됐지? 자, 로드맵은요, 뭐냐, 그냥 우리가 영어면은 로드맵이라고 해도 되고, 그냥 명사로다가 지침이라는 뜻도 있어요. 지침. 지침을 제공해 줍니다. 가야 할 길에 map을 제공해 준다는 얘기야. For your own life. 너의 삶에. 자, 너는 아마 너 놀라, 놀라키는 거야? 놀라게 되는 거야? 놀라게 되는 거죠? 진짜 대답 안 하는구나. 자, 그, 지금 놀라게 되는 거죠? Be surprised. 이거죠. 자, 그럼 놀라게 된 이유는요. 지금 to learn에다가 밑줄 그어봐. To learn은 뭐예요? 놀라게 된 뭐가 되는 거야? 감정의 원인이 되겠죠. 이유가 되겠죠. 그러니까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이 되는 거예요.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 그래서 너는 놀라게 될 겁니다. 알아서 배워서. Learn을요, 그냥 배워서로 해석하지 말고 알아서 알게 돼서 너는 놀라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what을 쓸 거냐 that을 쓸 거냐거든? 그럼 두 개의 차이점은 뭐라 그랬어요? 주어 동사가 나오는지, 그 주어 동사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 완벽한 문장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또는 앞에 꾸며줄 수 있는 게 있는지 없는지만 확인해 주면 되는데, 지금 꾸며줄 수 있는 게 없으니까는 둘, 이때의 that은요 접속사 that으로 보는 거고, 이, 이때의 that은요 뭘가 것으로 해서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 대명사로 봐야겠죠. 됐지? 그럼 우리 뒤에 것만 해보자. 자, 그러면 뒤에 거 구조만 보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like you, 너와 같은 어떤 사람은 has landed 뭐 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착륙했습니다. On the moon, 어디에 도착했어요? 달에 도착했어. 지금까지 문장 봤을 때 landed, land 자체는요 자동사기 때문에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기 때문에 목적어가 필요 있어, 필요 없어? 필요 없지. 그럼 생략된 게 있단 얘기, 없단 얘기야? 없단 얘기지. 없으니까는 지금 우리 뭘 써야 되는 거야? What을 쓰겠죠. 아, that을 쓰겠죠. 어, 미안하다. 접속사 that을 써야겠죠. On the 콤마 동그라미. 그 다음에 뭐라고 했어요? 그리고 뭐뭐 했습니다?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러면 우리는 보통 콤마 찍혀 있고 우리는 starting 같은 분사구문 형태로다가 우리는 뭐 하고 있어? 그렇게 우리는 훈련이 되어 있고 우리가 그런 실수를 많이 한단 말이지. 근데 뒤에 or에 세모 쳐보세요. 지금 or에 세모 쳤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 or가 동사 has landed의 일 번 동사 하나, 그리고 started의 이 번, 답은 started가 되겠죠? 그리고 discover의 삼 번. 그래서 지금 병렬 구조로다가 이끌고 있는 거죠. 다시 갈게요. 너는 아마도 놀라게 될 겁니다. 이유를 알게 돼서 기쁠 거예요. 어떤 사람, 너와 같은 어떤 사람이 그 달에 도착했다라는 사실을 너는 알게 되면 놀랄 거야. 그리고 시작했어. 미디어의 empire를 시작했어. 뭘 시작했어요? 미디어의 empire는, 그러니까 empire는 제국이란 뜻도 있지만 미디어 제국? 그럼 미디어 기업, 대기업 정도로 보면 되겠지. 또는 발견했어. 뭘 발견했어? 디엔에이의 비밀을 발견했다라는 그 사실을 너는 배우게 되면 너는 뭐 할 거나 놀라게 될 겁니다. 됐지? 지금까지 여기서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야? extraordinary가 되겠죠? 비범한 사람들의 성취가 되는 거예요. 자, try가 나왔어요. 자, try 다음에 우리는 지금 해석했을 때 ing면 시도하다가 되는 거고 try to가 나오면 애쓰다, 노력하다가 되는 거죠. 찾, 찾아봐. 이거랑 to try to 하게 되면 뭐 어떻게 되는 거야? try to 하게 되면 찾, 찾으려고 노력해봐가 되겠죠. 찾으려고 노력해봐. 너의 역할 모델을 노력해봐. 누구로부터? between을 쓸 거냐 among 사이인데 이건 되게 유치한 문제예요. Great achiever. 자, 가장 위대한 achiever, 성취한 사람들, 성공한 사람들 사이에서인데 두 개 이상이니까는 이제 among 쓴다는 얘기지, 그지? 이거 중학교 때 문제예요. 응? You can use, 너는요, can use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또는 그녀의 경험을 사용해요. 끊어주세요. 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가이드 하기 위해서. 가이드가 무슨 뜻이야? 안내하다라는 표현이 있죠. 안내하다. 안내하기 위해서. 뭐를? 너가 자, 가이드에다 동사 표시해봐봐. 이건 실제 동사는 아니야. 지금 use가 동사긴 한데 가이드 위에다 하자. 이게 진짜 동사니까. You 목적어 표시하고 그러면 너를 안내하기 위해서 너를 안내해줄 그 경험들을 사용 그, 그 사용할 수 있어요. 뭐 하기 위해서? Make the best decision 하기 위해서. 자, make decision 하기 위해서니까 make decision이 결정하다죠. 가장 좋은 the best, 가장 좋은 결정을 하기 위해서. 너의 삶에서 가장 좋은 결정을 하기 위해서 너는 어, 결정을 하기 위해서 너에게 결정을 해줄 그 가이드를 안내해줄 그녀의 그 또는 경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If 만약에 your role model, 너의 만약에 롤 모델이 뭐 할 수 있다면, 롤 모델이 could do 이것을 할 수 있다면. 자, 이 부분 중요해요. 형광펜 밑줄 긋고 가자. 형광펜. 지금 이거는 선생님하고 많이 했던 거지? So do 나도 기억나 안 나? 마찬가지잖아. 그래서 so 다음에 뭐가 나왔는지를 확인해봐. So 다음에 so 다음에 뭐가 나왔어?
So 다음에 can이라는 동사 나오고 그 다음에 뭐가 나왔어? 주어 형태라는 동사 주어가 도치가 되어 있지. 그럼 마찬가지야 라는 표현이에요. 마찬가지야. So can you로 가야 되는 거야. 마찬가지야. So you can은 무슨 뜻이냐면은 so you can, 그래서 너는 할 수 있어. 이런 표현이 되겠지. 됐어요? 근데 이거 표현 말고 이렇게 기억하자. So 나오고 동사가 나오게 되고 주어가 나오게 되면 이건 우리 뭐라고 해석하냐면은 동사 주어가 나오게 되면은 마찬가지야 라는 표현이야. 마찬가지야. 마찬가지야. 그리고 so 다음에 주어 동사 말하게 되면 yes의 의미예요. 응 이런 표현이라고. yes의 의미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요거는요 시험 문제로 잘 나오는 표현이야. 지금까지 한 것 중에 이게 좀 그나마 수준이 있네요. 자, just keep 동그라미 치고요. ing 동그라미 치요. 계속해서 뭐뭐 하다라는 표현이죠. 계속해서 움직여. 끊어주세요. 언제까지 움직여? 네가 get there, 거기에 뭐 할 때까지. 지금 get 다음에 get이라는 동사 다음에 장소를 나타내는 말이 나왔잖아. 그럼 도착하다야. 네가 거기에 도달할 때까지 계속해서 움직여. Here is an ordinary person. 여기에 평범한 사람들이 있어요. 자, here에 또 장소 표현하고 장소라고 적어주고요. 부사죠. 동사, is는 동사가 되었고 ordinary person이 뭐가 되는 거야? 주어가 되고 있는 거지. 그래서 장소를 나타내는 말 때문에 주어와 동사가 도치가 돼서 is를 쓸래, are를 쓸래 너네들한테 물어보는 문제가 분명히 나올 거야. 지금은 person이 나왔으니까 is를 쓰겠네. who부터 가로 열고요. 앞에 있는 person 꾸며주겠죠? 어떤 사람들? has achieved, 성취한 사람들이 있어. 비범한 것들을, 상황들을 성취한 사람들이 있어요. things까지 가로 닫아주면 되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 거 보자. Let's meet, 만나보자. 조지 루카스를 만나보자. The creator of Star Wars. 스타워즈의 감독인, 제작자인 조지 루카스를 한번 만나봅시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인터뷰 정도가 나오게 되겠네요. What do you think? What do you think? 자, 잠시만요.